드디어 좋은교사 수업코칭연구소
활동가 과정이 삼 년 만에 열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열었던 활동가 과정이 이천이십 년에 열게 되는데 활동가 과정은 뭐가 좋나요?
아니, 이렇게 갑자기 머벅거리시면서.
교사들의 파업 경고에 개학을 일단 열흘 연기했습니다.
교육 현장의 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불안감을 떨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신규 확진자가 다시 가파르게 늘고 있는
이 교육 당국이 제대로 지침을 마련하지 않고 학교에 책임을 돌린다는 지적이 있어.
이천이십 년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저에게는 일상입니다. 무엇이 진정한 나의 일상이었는지 알게 해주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했던 단어는 교사의 시선입니다.
깨어남,
적응이었습니다.
시도입니다.
변화입니다.
저는 코로나요.
어, 아쉬움과 애틋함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일상과 수업 모두에서 엄청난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새로운 상황 속에서 열심히 적응하려고 애썼던 것 같습니다.
활동가를 음식으로 표현하면
활동가를 음식에 비유하자면
활동가 과정은 저에게 과메기입니다.
김치입니다.
달걀로 표현하고 싶어요.
생채소, 생야채들,
가정식 백반,
따뜻한 바닐라 라떼라고 하고 싶습니다.
저는 아보카도?
시식용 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입니다. 최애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어, 지치고 힘든 마음을 따뜻하고 부드럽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어, 활동가 과정을 통해서 수업코칭 연구소가 어떤 곳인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요리로 거듭날 수 있는 채소들 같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영양 그득한 따뜻한 엄마밥 같은
나의 색깔이 드러난 수업을 고민하게 하고 그 맛을 충분히 인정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과메기는 처음 봤을 때는 두렵고 걱정되고 그랬지만 막상 먹어보면 굉장히 맛있고 좋았습니다. 활동가 과정이 저에게는 걱정스럽고 두려운 부분이 좀 있었지만 지금은 굉장히 들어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삶과 수업에서 맛있는 음식으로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잊을 수 없는 맛?
이제 맛은 봤으니 올해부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코현이 생각나는 순간.
수코연이 생각나는 순간.
음, 문득문득 늘 생각이 났습니다. 이제 많이 섬겨주시는 선생님들로 인해서 제 삶이 그래도 많이 풍족해졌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기독교사로서의 정체성을 찾고 싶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떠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에서나 가정에서 스코현 닮은 행동이나 말을 하고 있는 저를 발견할 때입니다.
최근에 가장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졸업해야 된다는 부담 때문에 스코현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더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실하게.
학교에서 수업 나눔을 한다고 해서 그래도 기대를 했는데 이름만 수업 나눔이고 그때 수코연에서 했던 수업 나눔이 가장 생각났던 것 같습니다.
교육의 본질이 무엇이고 수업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할 때 저는 수커연이 생각납니다.
활동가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커피를 한잔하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활동가 선생님들과 함께했던 시간이 바로 이 커피를 한잔하는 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마음속에 여유를 가지면서 선생님과 얘기했던 그 시간을 말이죠.
참 많은 아쉬움이 있는 이천이십 년이었죠. 여기 섬기는 입장에서 선생님들을 더 많이 섬겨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어, 죄송한 마음과 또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예상치 못한 비대면 만남 속에서도 어, 과정 과정 따뜻하게 받아주시고 또 그 따뜻함을 소중하게 표현해 주실 때마다 저 역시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일 년부터 더 많은 시간 함께 하면서 깊은 만남을 통해 그 아쉬움들을 또 채워갔으면 좋겠습니다.
활동가 선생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졸업을 축하합니다.
좋겠습니다. 졸업 축하드립니다.